요거를 또 하나 얻어갖고 요거는 조금 높은 이 단 다육이 만들 거고요. 이제는 파레트, 파레트 이거 빼놓은 거 뺐거든요. 이제 못을 빼야 돼요. 못을. 못을 엄청 단단하게 박아놔갖고 겁나 힘들어요. 어, 약간 됐나? 어. 똑바로 서 있어. 알았지? 가갖고 여기 못을 이거 빼야 돼요. 이거 못을 이거 보이죠? 이 빼는 게 잘 안 빠져갖고 어 카메라가 자꾸 뒤로 나자빠진데? 와 그러는데? 어머? 어머? 어, 얘 말 안 듣네? 이렇게 되고 약간 이렇게 해갖고 근데 이게 너무 구부러져서 안 빼질 수도 있어요. 딱 잡고 안 빠질 것 같은데? 어, 어, 이 뺀질이 뺀질이 누구 닮았어? 뺀질이. 어, 안 빠져, 안 빠져. 이렇게 안 빠지는 거는 뺀질이 꼭 조성아 닮았어. 조성아. 아씨. 아, 안 빠지는 거는 그냥 이렇게 <laughs> 쎄려버려요. 쎄려버려. 뭐 또 뺀질이가 있어. 뺀질이. 어. 콩 이렇게 잘 붙잡고 하면은 으쌰 빠지고 또 한 개. 이도 구부러져서 안 빠질 것 같아. 조성아 닮아갖고. 아씨.
안 빠지게 생긴 거는 이렇게 조성아 닮은 거는 <laughs> 이렇게 그냥 씨로 박아야 돼. 씨로 박아야 돼. <laughs> 성아야 미안해. 누나가 사랑하는 거 알지? 그래갖고 <laughs> 살살 달래면서 어, 옳지. 오케이. 노래가 어, 어, 잘 빠지는 놈도 있고 안 빠지는 놈도 있어. 이렇게 구부러진 거는 어, 안 빠지. 어, 스톱 스톱. 어머, 아, 응, 구부러진다. 으씨, 아, 망쳤어, 망쳤어, 망쳤어. 이렇게 말 안 듣는 거는 씨를 박아야 돼, 그냥. 어차피 이쪽에 못 박을 게 아니라서. 미운 사람 있으면 이걸로 쾅쾅쾅. 알죠, 누군지. 아는 사람만 아는 미운 사람. 때리듯이. 오이, nice, nice, nice. 어, 얘, 얘는 잘 빠졌어. 잘 빠졌어. 이런 거는 이렇게 했어. 맨날 할 게 없어갖고 <laughs> 다이나 만들고 앉았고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. 이렇게 이쁘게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, 아, 조성아처럼 말 안 듣는 못은 꽝꽝 때려야 돼, 때려야 돼.
얄미운 사람 됐고, 또 요것도 요것도 살살살살살살. Nice nice nice. Oh my god, 이거 부러졌어. 비, 너무 말라갖고 나무가. 아이씨, 얘도 안 빠질 것 같아. 너무 구부러져갖고. 얘도 해보고 안 되면 나가! 나가 나가 빨리. 어? 얘 속에서 구부러진 것 같아. 얘도 안 되면 꽝꽝 꽝꽝 됐고, 또 어, 어, Nice nice nice. 으이씨, 예. 구부러진 거는 되게 안 빠져요, 잘. 그래서 조금 펴진 것만. 옳지 옳지 옳지. 이, 이 됐고, 이렇게 안 빠지는 거는 또 꽝, 꽝. 미운 놈 생각하면서 꽝, 꽝.
아, 속 시원해. 요건 빠졌고, 요건 빠졌고. 어, 요것도 빠졌고. 거의 뺐고, 이제는 여기 길이에 맞춰서 길, 여기, 여기 또 길이에 맞춰서 자를 거거든요. 다음에 또 재미는 없지만 또 하나 완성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요. 오늘 우리 성아 방송하는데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